SVB 파산, 금융주 폭락, 미증시 일제 급락. 서울 뉴스 일. 박형기 기자. 실리콘밸리의 은행인 실리콘밸리 뱅크가 사실상 파산함에 따라 미국 증시가 일제히 급락했다. 십 일 뉴욕 증시는 삼 대 지수가 모두 일 퍼센트 이상 하락했다. 다우가 일 점 공칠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이 일 점 사오 퍼센트, 나스닥이 일 점 칠육 퍼센트 각각 하락했다. 이로써 주간 기준으로 다우지수는 사 점 사사 퍼센트, 에스앤피는 사 점 오오 퍼센트, 나스닥은 사 점 칠일 퍼센트 각각 급락했다. 이는 미국 금융당국이 최근 자금난에 시달리고 있는 캘리포니아주 산타클라라에 본사를 둔 에스비비의 폐쇄 명령을 내렸기 때문이다. 미국 연방예금보험공사는 이날 에스비비의 영업을 중단시키고 에프디아이씨가 예금지급 업무를 대행할 것이라고 밝혔다. 이는 이천팔 년 금융위기가 한창일 때 시애틀의 워싱턴 뮤추얼이 파산한 이후 미국 역사상 두 번째로 큰 은행 파산이다. 워싱턴 뮤추얼은 자산이 삼천칠십억 달러를 보유하고 있었다. 에스비비는 이천구십억 달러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다. 이는 또한 이천이십 년 이후 처음으로 도산한 은행이기도 하다. 이 같은 소식이 전해지자 미국 금융주가 급락했다. 에스비비의 모회사인 에스비비 파이낸셜은 미국 금융당국이 영업 중지를 명령함에 따라 이날 주식 거래가 중단됐다. 그러나 에스비비 파이낸셜은 전일 육십 퍼센트 폭락한 데 이어 개장 전 거래에서 육십팔 퍼센트 폭락했었다. 이는 다른 금융주를 끌어내렸다. 동종의 지방은행인 퍼스트 리퍼블릭 뱅크가 십오 퍼센트, 팩웨스트 뱅코프가 삼십팔 퍼센트, 웨스턴 얼라이언스 뱅코프가 이십일 퍼센트, 시그니처 뱅크가 이십삼 퍼센트 각각 폭락했다. 이뿐 아니라 미국의 거대 은행들의 주가도 대부분 하락했다. 골드만삭스가 사 점 이 퍼센트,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영 점 구 퍼센트 각각 하락했다. 이로써 에스앤피 오백의 금융지수는 일 점 칠육 퍼센트 하락했다. 이는 실업률이 소폭 상승했다는 호재를 누르기에 충분했다. 미국 노동부는 이날 이월 비농업 부분 일자리 수가 삼십일만 천 개 증가했다고 발표했다. 이는 로이터가 집계한 전문가 전망치를 크게 웃도는 수치다. 이는 지난 일월의 일자리 증가 건수보다는 낮았지만 시장의 예상치를 큰 폭으로 상회한 것이다. 그러나 이월 실업률은 삼 점 육 퍼센트로 지난달보다 소폭 올랐다. 아울러 시간당 평균 임금은 전월보다 영 점 이 퍼센트, 전년 동월보다 사 점 육 퍼센트 증가하면서 모두 시장 전망치를 밑돌았다. 전월 대비 임금 상승률은 지난해 이월 이후 가장 낮은 수준이었다. 신규 일자리가 시장의 예상보다 늘었지만 임금 상승률이 둔화되고 실업률이 오르면서 연준이 이달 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인상할 것이란 예상이 철회되고 있다고 로이터는 평가했다. 실제로 시카고 상품거래소에서 거래되는 연방기금금리 선물은 삼월 공개시장위원회 회의에서 연준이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의 금리 인상을 할 확률은 삼십팔 퍼센트로 반영하고 있다. 이는 전일의 육십팔 퍼센트에서 크게 내려간 것이다.
SVB 파산은 이 같은 호재를 무력화시키며 미국 증시를 일제히 하락해 했다. 이메일 주소.